안녕하세요, 이첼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캉스를 가는 날입니다. 우와! 완전 신나요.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못 갔던 인천에 있는 네스트 호텔 많이들 아시죠? 저는 오늘 거기를 어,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서 오늘 또 어떤 갑상선 컨텐츠를 찍을진 모르겠지만 또 이왕 간 김에 또 좋은 view에서 어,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함께 가보실까요? Go go! 지금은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올지 모르지만 곧 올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드디어 네스트 호텔 왔어요. 그래서 와, 여기 완전 바다 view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저의 호텔이에요. 바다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제 침대? 어, 너무 설레요. 바다가 우와, 이렇게 있어요. 제 침대에 앉으면 바다가 어떡해. 어, 저기 산책로가 있네요. 저 좀 이따가 오늘 수영은 안 할 거고 산책만 갈 것 같은데, 와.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산책을 좀 다녀오려고 해요. 그래서 같이 산책도 같이 나가보실까요? 네, 지금 저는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는 네스트 호텔 수영장이 조금 부실해 보이는? 그리고 바다가 완전 앞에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운동화도 신고 왔어요. 오늘 패션이 아예 완전 진짜 추리닝? 탁 트인 공간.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어, 제가 대림성모병원에서 서울대병원으로 병원으로 옮겼었어요. 근데 왜 옮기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오늘, 어머, 벌레. 네. 어, 벌레가 있어요. 잠자리네. 네. 왜 옮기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세상에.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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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결국 벌레가 많아가지고 촬영을 중단을 했었어요. 쏘리.
안녕하세요. 이첼입니다. 네, 드디어 제가 지금 밖에 나갔다가 이 가운으로 갈아입고 편하게 쉬고 있습니다. 와, <laughs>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만의 좀 시간을 가지려고 여기 호캉스를 왔고요. 오늘 이거 원글라스 이거 와인도 사왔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저녁에 이거 마시면서 반신욕 하려고요. 완전 좋죠? <laughs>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안 마실 거예요. 지금 김치볶음밥을 저녁으로 먹었는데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네. 그래서 아까 산책만 잠깐 돌았었어요. 그래서 호텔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아까 이야기하던 내용에 계속 추가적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자면은 제가 어, 병원을 옮길 때 웬만한 검사 결과랑 서류들은 들고 가는데 근데 다시 검사를 하는 확률이 좀 높더라고요. 왜냐면은 뭐 그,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새로운 병원에서 자기네들이 직접 눈으로 봐야겠다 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씨티 촬영 빼고는 다시 다 처음부터 저는 검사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초음파부터 시작해가지고 세침 검사도 한 번 좀, 한 번 더 받았었는데 그 이유는 제가 어, 임파선이 왼쪽이 정말 많이 부어 있어가지고 임파선까지 혹시나 전이가 됐다면은 상황이 좀 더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완전 진짜 전, 전절제를, 목절제를 여기까지 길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임파선 쪽에 어, 세침 검사를 했어요. 여기 임파선까지 전이가 됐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확률적으로 오십 대 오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십 대 오십으로 임파선 쪽까지 전이가 됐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막 그런 이야기를 하셔서 정말 저는 진짜 불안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세침 검사를 받고 일주일 정도 있다가 전화로 결과를 알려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전화로 다행히도 임파선이 부어 있긴 하지만 전이가 된 건 아니라서 수술을 더 앞당기거나 이제 하지는 못할 것 같다. 왜냐면은 처음에 림프절, 임파선까지 전이가 되면은 저한테 수술을 앞당겨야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전이가 안 됐기 때문에 원래대로 세 달 이상을 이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제 병원 가면 제가 막 몇 번째 대기 번호인지도 안 알려주거든요. 근데 나중에 제가 알게 된 사실인데 원래대로 제가 수술을 받았다면은 저는 오십구 번째 수술 대상 환자였어요. 그만큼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환자분들이 많고 선생님이 막 월화수목금토일 계속 수술을 하진 않으세요. 그래서 그 수술하는 날이 있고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왜냐면 사람이다 보니까 너무 무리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오십구 번째면은 세 달 이상 진짜 걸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계속 기다리다가 언젠가 그냥 전화를 주겠대요. 저는 근데 이게 좀 병, 다른 병원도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서울대병원에서의 수술 날짜를 정하는 과정 자체가 저는 좀 체계가 잡혀 있는 건지 좀 의심이 될 정도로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전이가 안 됐으니까 그냥 기다리면 되고, 어, 언젠가 내 날, 내가 수술할 시간이 다가오면은 그 일주일 전에 뭐 전화를 주겠대요. 그래서 그러니까 무한대로 그냥 기다리라는 소리잖아요. 근데 그렇게 될 경우 본인이 몸에 암이 자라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막 자신이 지금 언제까, 언제 수술 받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기다린다는 것 자체가 좀 저는 너무 불안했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어, 그래도 그 임파선이 왜 부어 있는지, 왜냐면 비정상적으로 부어 있다고는 해서 저, 거기, 거기가 전이가 안 됐어도 왜 부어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제가 따로 그 외래, 외과 진료를 따로 예약을 했었어요. 그래서 외과 진료를 따로 예약을 해가지고 이제 병원을 직접 찾아갔죠. 갑상선 암 쪽에 문제가 있어서 임파선까지 같이 지금 일시적으로 부풀어 오른 걸 수도 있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여태까지 제가 찍었던 초음파랑 씨티 촬영이랑 이것저것을 다시 한번 더 선생님이 확인해주면서 이제 좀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제 초음파 사진을 보더니 갑자기 하시는 말씀이 암세포가 기도 부분을 좀 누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초음파를 보는데 누가 봐도 암세포가 이게 기도를 누르고 있어서 햄버거처럼 좀 찌부되고 있는 막 그런 상황처럼 제 그 초음파가 보이는 거예요. 제가 봐도 식도랑 기도 쪽이 이제 좀 눌려가는 모습을 보시면서 아, 이거 생각보다 심각한 것 같고, 육안상으로 아직 확인을 못했지만 초음파상으로 봤을 때는 이미 어, 기도랑 식도 쪽을 침범을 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직접 이게 절제를 해가지고 그 육안으로 보기 전까지는 이게 이쪽으로 전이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파악이 불가능하대요. 그래서 그냥 그 경계선에 맞닿아 있는 걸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심각한 것 같아서 수술 날짜를 앞당겨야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오히려 선생님께서 먼저 이야기를 해주셔서 수술 날짜를 이제 앞당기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앞당겼을 때도 문제가 뭐냐면 내가 뭐 명확하게 언제 수술을 받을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그 수술 날짜를 앞당겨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병원 그 수술 날짜를 이제 막 이렇게 해주시는 선생님이 또 따로 계세요. 그러면은 그 사무실로 들어가서 이제 제가 수술할 날짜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원래 오십구 번째 환자였다고 했잖아요. 수술을 앞당기면은 이제 어디까지 앞당길 수 있을지 모르겠고, 이게 앞당기려면은 제 앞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화를 해서 저 심한 환자가 있으니까 수술 날짜를 상대방 거를 좀 미뤄야 된다는 식으로 어, 전화를 해서 동의를 구해야 된대요. 근데 저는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갔던 게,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암에 걸린 거에 대해서 불안해할 텐데 자신보다 더 위독한 환자가 있다라고 해서 네, 제가 나중에 수술 받을게요 하고 수술 날짜를 옮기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왜냐면 제가 만약 그 상황이라면은 저는 양보 못할 것 같거든요. 이게 이기적이게 들릴 수는 있겠지만 암이 지금 나, 나도 자라고 있는 상태에서 수술이 너무 더뎌질 경우 위험해지는 거는 그럼 누가 책임을 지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수술 날짜를 정해서 알려줄 순 없지만 최대한 한 달이나 두 달 이내로 앞당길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일주일 전에 연락을 할 테니까 기다려라 이래가지고 또 그냥 무방비 상태로 집에 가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갔는데 그게 제가 갑상선 센터 나오고 난 뒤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기다리고 있는데 갑상선 센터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아, 수술 날짜가 어, 지금 저한테 선택권이 두 개가 있대요. 그래서 하나는 다음 주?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진짜 제가 전화 받고 사 일인가 오 일 있다가 수술 받는 일정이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그 다음 달인 제가 일월에 수술 받았거든요. 이월 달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월 언젠가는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일정이 있는데 날짜는 확답을 해줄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전화가 온 거죠. 그래서 선택을 하라. 근데 제가 봤을 때 저한테 이제 첫 선택권이었던 뭐 사, 사 일에서 오 일 지나고 난 뒤에 수술이 누가 양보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누가 취소를 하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느낌상. 왜냐면 너무 급작스러운 어떻게 보면은 수술 날짜여서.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계속 날짜를 정하지 못하고 계속 기다리는 것 자체가 저는 오히려 스트레스여서 빨리 이 갑상선 암을 몸에서 떼내고 싶어서 그냥 그 제일 빠른 날짜로 그냥 수술 날짜를 잡아달라 그래서 급하게 수술 날짜를 잡고, 그리고 난 뒤에 회사에 급하게 말을 해서 오, 막 휴직을 진짜 며칠 전에 냈었어요. 회사 가서 저희가 갑자기 또 수술 날짜가 잡혀서 저 다음 주부터 출근을 못할 것 같아요 라고 또 <laughs> 말을 해서 휴직을 겨우 받아내서 이제 제가 입원을 하게 되었어요. 너무 수술 날짜를 정하고 수술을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저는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 혼자 절대로 여러분 수술을 못 가세요. 진짜 가, 혼자 가면은 누군가가 챙겨줘야 되는데 그게 진짜 혼자 힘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같이 가줄 사람이 없으면은 간병인을 돈을 주고 구하셔야 돼요. 진짜 이게 누군가가 와서 계속 사-, 이십사 시간 같이 있어주지 않으면은 수술하고 난 뒤에 퇴원할 때까지 이거는 불가능해요. 혼자서, 혼자 힘으로는. 네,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요. 여러분, 저와 와인 한잔 하실래요? 자를게요. <laughs> 지금 어두워졌어요, 밖이 엄청. 한 방울도 남기지 않게 했어. 딱 진짜 한 잔 먹기 좋고, 제가 집에서 원래 오늘 그냥 화이트 와인을 그냥 아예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또 혼자서 어떻게 그것도 다 들고 올까 해가지고 그냥 글라스 딱 이 정도 들어있습니다. 어, 냄새 좋아. 음, 생각보다 맛있어요. 아, 이거 음주 방송인데? view를 지금 엄청 어두워졌어요. 엄청 어두워져서 벌레가 많네. 와우. 여기 나가려고 그랬는데 벌레가 너무 많아.
너무 좋다. 그럼 안녕.